와.
나왔어요.
나왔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추운데, 추운데.
오빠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오늘 너무 예뻐요. 와.
추운데, 추운데.
대박. 밥 먹었어요? 식사하셨어요?
저희 뭐 하트 한번 할까요?
아, 예뻐라. 아, 진짜 예뻐요. 어쩜 좋아. 미쳤어.
상영, 전복 홍보 좀 해주세요. 전복 홍보.
전복, 전복 홍보요. 전복, 전복.
뭐라고요?
전복.
홍보.
노래 홍보.
전복 먹으면 건강합니다. 올라갈게요.
사랑해요.
오빠 오늘도 잘해요.
파이팅. 너무 예뻐요.
하트 한번 해주세요, 하트.
큰 하트 한번, 큰 하트.
헤이!
와! 너무 예뻐.
이따 봐요.
아, 잘생겼어. 와, 파이팅.
추운데, 추운데.
오빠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오늘 너무 예뻐요.
와, 대박.
추운데, 추운데.
밥 먹었어요?
식사하셨어요?
저희 뭐 하트 한번 할까요?
아, 예뻐. 아, 진짜 예뻐요. 어쩜 좋아. 미쳤어.
상영, 전복 홍보 좀 해주세요. 전복 홍보.
전복, 전복 홍보요. 전복, 전복.
뭐라고요?
전복.
홍보.
전복 홍보. 전복 먹으면 건강합니다. 올라갈게요.
사랑해요.
오빠 오늘도 잘해요.
파이팅. 너무 예뻐요.
하트 한번 해주세요, 하트.
큰 하트 한번, 큰 하트.
헤이!
와! 너무 예뻐.
이따 봐요.
아, 잘생겼어. 와, 파이팅.